고난은 인간의 진가를 증명하는 것이다. 희랍의 노예 철학자 에픽테토스의 말입니다. 빛나는 것이라고 다 금은 아닙니다. 모든 사물에는 진짜가 있으며 사물의 진가를 가리려면 어떤 시금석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진가를 증명하는 시금석은 고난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해보면 그 사람의 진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고난을 당했을 때 힘없이 쓰러지는 사람이 있고 끝까지 용기와 지구력을 가지고 고난을 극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은 인간의 진가와 실력을 판가름하는 엄연한 시금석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노예였기 때문에 주인에게 온갖 학대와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참고 견디어라. 이것이 그의 인생의 좌우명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대단히 지혜롭고 덕이 높은 사람이 되었으며 노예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고난에 견디고 이기는 자가 참으로 위대한 인간입니다.